자, 이번에는 챗지피티의 모바일 웹 버전과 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접속한 곳이 챗지피티의 모바일 웹 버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피씨와 동일합니다. 거의 피씨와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짧게만 각 기능들을 보여드리는 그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챗GPT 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앱은 음성을 인식하고 또 음성으로 답변받고 이런 모든 기능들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또 음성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앱을 추천드립니다. 앱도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좌측 상단에 메뉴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동일합니다. 상단은 GPTs, 그리고 가운데부터는 채팅창 대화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름 누르면 My Plan, My GPTs, Custom Instruction, Setting and Beta 다 동일하게 들어 있습니다. Setting and Beta 들어가면은 유아이가 조금 달라졌을 뿐 거의 뭐 기능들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채팅창에서도 우측 상단에 지피티포를 누르면 지피티포, 지피티 삼 점 오 플러그인 나오게 되고, 여기 플러그인 눌러서 플러그인 선택하실 수도 있고, 플러그인 스토어 누르면 이렇게 플러그인 스토어도 들어가서 install과 uninstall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한번 질문을 해 볼게요. 사슴벌레의 일생에 대해서 이야기해줘 라고 제가 입력을 하면은 이렇게 챗지피티가 답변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문한 채팅 내용 옆에 연필 모양 눌러서 이렇게 프롬프트를 좀 더 구체적으로 놓고 submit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답변이 나오고, 어 답변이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 밑에 regenerate 버튼 화살표가 동글뱅이로 되어 있는 거 요거 누르면 두 번째 답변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른 형식의 답변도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여기 클립 모양 눌러서 이미지나 파일을 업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사진 보관함에서 마인크래프트의 화면 캡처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어떤 게임이냐고 물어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우측 상단에 연필 모양 누르면 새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픽셀 아트로 돼지 캐릭터를 그려줘 라고 하면 이렇게 달리가 실행이 되면서 이렇게, 오, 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Advanced Data Analysis 모드도 역시 잘 적용이 돼서 여기 Analyzing 보면은 지금 파이썬으로 코드를 짜고 있는 게 보이죠. 자, 이렇게 그래프도 잘 그려줍니다. 거의 피씨에서 하는 기능들을 다 하실 수 있고요. 다만 제가 쓰다 보니까 화면이 작아서 그냥 간단하고 대충대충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작업들은 뭐 요것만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아니 그럼 챗지피티의 앱은 음성인식이 되니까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참고로 챗GPT 검색했을 때 첫 번째 Chat On, 두 번째 AI 챗 나오고 Go to Chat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 가짜입니다. 다 짝퉁입니다. 여기 챗지피티 포 한글판 이 모양도 좀 비슷하게 생겼죠. 얘 다 가짜예요. 여기 스크롤을 내려보면은 앱 내 구매가 이만 이천 원 요렇게 나오는데 요런 거 얻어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는 챗GPT 요놈 믿을만 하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빙 요놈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거고 지피티포와 달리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여러분들 믿고 다운로드 받으셔도 됩니다. 생각보다 빙챗이 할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다른 강의에서 한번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보면 스크롤 요렇게 내려볼게요. 내려보면은 앱 내 구매가 이만 구천 원이에요. 원래 이십이 달러인데 대략 환율을 천삼백 원 적용해 보면은 이만 팔천육백 원 정도 되는데 대략 이만 구천 원 정도 받고 있으니까 큰 차이는 나진 않지만 그래도 웹에서 다운로드 받길 추천드리고, 또 사업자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달러를 할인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웹에서 구매하시고 로그인만 결제한 계정으로 해주시면 큰 어려움 없이 웹과 앱 모두 다 플러스 요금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데 약간 달라요. 자, 일단 우측 상단의 메뉴부터 눌러보면은 구성은 똑같습니다. 상단에 GPTs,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채팅방 메뉴 있고요. 어카운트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딱히 여러분들이 손댈 건 없습니다. 뭐 예를 들면 Custom Instruction 클릭을 하면 제가 아까 웹에서 보여드렸던 초등학생이고 구어체로 이야기해주고 이모지도 사용해줘, 요거 적용돼 있는 거. 그러니까 웹과 앱 모두 다 Custom Instruction 호환이 되고요. 그리고 칼라는 저는 시스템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오에스가 다크면 다크로, 나이트면 나이트로 이렇게 가게끔 했고요. 햅틱, 요게 질문이나 답변할 때마다 막 앱이 드릉 드릉 하거든요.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 햅틱 사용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스피치의 보이스가 있는데요. 지금 저는 화면을 녹화하고 있어서 목소리는 듣지 못하는데 이렇게 눌러보시면 어떤 목소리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main language는 뭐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 전 그냥 auto detect로 할게요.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모델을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눈에 띄는 건 플러그인이 없습니다. 아직 플러그인은 들어오지 않았고요. 뭐 앞으로 들어오겠죠. 자, 그리고 여기 한번 질문해 볼게요. 사슴벌레의 일생에 대해서 전문 용어를 사용해서 알려줘 라고 하면 얘가 답변하는데 막 햅틱이 와요. 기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성 인식도 잘 합니다. 채팅창 옆에 이렇게 파형 모양 있는 거 보고, 자, 위에 내용에서 이모지를 추가해줘. 자, 방금 제가 얘기한 거 잘 인식을 해줬죠. 요렇게 해주면 네, 요렇게 잘 적용을 해줍니다. 저는 요 음성으로 뭔가 인식하고 이런 거 많이 쓸 줄 알았는데 제가 주로 집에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쓰진 않더라고요. 자, 그리고 우측 상단에 연필 모양 누르면 새로운 채팅창이 열리고, 자, 그리고 카메라, 사진, 파일 이렇게 되는데 카메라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제가 마우스 요거 사진을 찍었어요. 그리고 컨펌 해서 이 제품의 단점을 알려줘. 애플의 매직 마우스인데요. 네, 인식을 잘 못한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선물로 받은 건데 요거 핸드폰 충전기거든요. 이걸 알 수 있으려나? 컨펌 눌러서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하면 네, 잘 알진 못하네요. 어쨌거나 이렇게 사진도 잘 인식하고요. 그리고 파일 눌러서 씨에스브이 파일 업로드하고 유입 출처별 사용자 수를 막대 그래프로 그려달라고 하면 자, 혼자 뭐라 뭐라 하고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사용자 숫자가 십 미만은 삭제해 달라고 하면 자, 이렇게 편집도 가능합니다. 오, 여기서 표를 보니까 깜찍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미지도 그릴 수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사진 라이브러리에서 이미지를 하나 불러왔고요. 이 이미지와 비슷한 픽셀 아트를 만들어줘 라고 하면 오, 오, 진짜 픽셀 아트를 잘 만들어 줬네요. 오, 깜짝 놀랐습니다. 자, 요렇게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질문을 다시 하려고 했더니 그건 안 되고요. 답변을 다시 받으려면 꾹 눌러서 Regenerate Response를 하게 되면 답변은 다르게 받을 수가 있네요. 네, 자, 이렇게 되는데 이전 답변은 사라진 것 같아요. 잘 못 찾겠네요. 여튼 질문 답변을 바꾸는 게 쉽지 않다. 자, 어쨌건 한번 입력한 질문을 수정하는 거 좀 쉽지 않고 또 답변도 바꾸고 나면 어 이전 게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다만 제가 만든 걸 모바일 웹에서 열어봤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답변이 두 개 한 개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디테일한 수정은 아무래도 모바일 앱이 약간 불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제가 볼 때 앱의 가장 큰 장점은 헤드폰 모양입니다. 헤드폰 모양을 누르면 제 음성을 인식하고 제 음성에 대한 답변도 해주게 됩니다. 안녕 안녕 반가워. 난 오종현이야. 난 너와 함께 재밌게 놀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얘가 답변을 해줘요. 다만 제가 지금
안녕하세요, 오종현님.
반가워요. 재미있는 대화를 나누면 좋겠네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이렇게 하면 보시면은 내가 질문한 거, 얘가 답변한 거, 제가 녹화할 때 음성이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괜찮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 답변 하는 거를 음성으로 질문하고 음성으로 답변 받고 이런 것도 잘 되고요. 자, 이런 것도 되는지 볼게요. 음성 인식을 누르고 맛있는 쿠키를 픽셀 아트 스타일로 그려줄래? 자, 이렇게 하면 얘가 열심히 일을 하겠죠. 혼자 막 삐끄덕삐끄덕 소리 나는데 제가 지금 녹화하는 이 시스템에서는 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혼자 열심히 일을 하고.
Here's the pixel art style image of delicious looking cookies. What do you think?
와우.
You can check out the images, conversation history.
마음에 들어. 이렇게 음성으로도 잘 해줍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저는 주로 집에 있다 보니까 앱으로 이런 거 테스트할 기회가 많진 않은데 차후에는 이걸로 뭐 영어 회화를 할 수 있는 서비스도 만들어 본다거나 뭐 여러 가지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모바일에서 챗지피티를 쓰는 방법을 좀 정리해 보면 대략 이렇습니다. 모바일 웹 버전은 피씨의 작업들을 이어서 하는 데는 좋아요. 피씨의 기능들을 모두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나 뭐 좀 디테일하게 작업하고 이런 거는 좀 스마트폰이란 한계 때문에 좀 어렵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오히려 모바일 웹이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플러그인이 안 된다는 점, 그리고 질문을 수정을 한다거나 이런 게 불편하지만 음성으로 질문, 음성으로 답변 모두 다 가능하고, 그리고 사진, 파일 분석, 또 실시간 데이터 접근, 이런 모든 기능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대충대충 빨리빨리 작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모바일 앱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